함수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t와 직선 y는 삼분의 이가 만나는 점의 계수를 에프티라 하자. gx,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gx 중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차수가 가장 낮은 함수를 에이치엑스라 할 때 삼십육 에이치 영 마이너스 삼 에프 삼분의 이의 값은? 우선 우리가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t에 대해서 이제 이 그래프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 t값의 범위에 따라 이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결정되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t가 음수일 때, t가 음수면 이 절대값 안쪽의 부호가 영 이상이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식이 그대로 나오게 되죠. 따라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t가 되고 x제곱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자, 이렇게 y는 x제곱의 그래프가 되고요. 이 좌표 평면 위에 y는 삼분의 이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y는 삼분의 이와 y는 x제곱의 그래프의 교점이 두 개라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에프티는 이가 되고요. 두 번째, t가 영인 경우, 자, 이 각각의 t가 영이 되니까 y는 절대값 x제곱이 돼서 y는 x제곱이 되죠. 자, 그러니까 t가 영일 때도 t가 음수일 때랑 똑같은 식을 사용하게 돼서 역시 똑같은 교점의 개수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이에 의해서 t가 영 이하인 경우는 에프티는 이가 되죠. 세 번째, t가 양수라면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t 그래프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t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이제 t만큼 평행이동한 거라서 우리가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t의 그래프로 우선 생각을 해보면, 자, 이와 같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t의 그래프에서 x축 아래로 내려가는 이 그래프의 이 부분을 x축 위쪽으로 이렇게 대칭 이동시킨 함수의 그래프가 되죠. 자, 그러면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t의 그래프는 지금 여기 보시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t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이 t만큼 이동시킨 거라서요. 이 그래프를 좌표 평면상에 그려보면 자, 이와 같은 그래프를 얻게 됩니다. 자, 여기서 y는 삼분의 이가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 이제 그래프와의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우선 이 t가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t가 삼분의 일보다 작은 경우는, 자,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교점의 개수가 두 개니까요. 에프티가 이가 되죠. 자, 다음은 이티는 삼분의 이, 그러니까 t가 삼분의 일일 때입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교점의 개수가 세 개니까 에프티는 삼이 되고요. 다음 이티는 삼분의 이보다 크고 t는 삼분의 이보다 작은 경우죠. 자, 여기 이 부등식의 양변에서 이를 나눠주면 t가 삼분의 일보다 크기 때문에 자, 이 공통의 범위로 표현을 해주면 t가 삼분의 일보다 크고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입니다. 지금 교점의 개수를 보시면 네 개죠. 따라서 에프티는 사가 되죠. T가 삼분의 이일 때입니다. 자, 이 경우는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에프티가 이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t가 삼분의 이보다 클 때인데요. 자, 두 그래프의 교점이 없기 때문에 에프티는 영이 되죠. 자, 그래서 일, 이, 삼의 결과를 토대로 이 함수 에프티를 다시 정리를 해보면 t가 삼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이가 되고요. t가 삼분의 일일 때는 삼이 되고 t가 삼분의 일보다 크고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는 사가 되고요. t가 삼분의 이일 때는 이가 되고 t가 삼분의 이보다 클 때는 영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정리한 에프티를 바탕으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에프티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봤고요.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t가 삼분의 일일 때와 삼분의 이일 때만 불연속이고 나머지 부분에서 전부 연속이거든요. 문제에서 이 지엑스는 일단 다항함수를 의미하고요. 이제 우리가 지엑스와 에프엑스의 곱으로 이루어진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이 지엑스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나머지 부분은 다 연속이고 x가 삼분의 일일 때, x가 삼분의 이일 때만 연속이 되도록 조건을 주면 된다는 거거든요. x가 삼분의 일일 때, x가 삼분의 이일 때 이 에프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이 부분을 커버해 주도록 지엑스를 만들어주면 되기 때문에 x가 삼분의 일, x가 삼분의 이일 때 이 지엑스의 값이 영이 되도록 식을 만들어주면 에프엑스가 삼분의 일, 삼분의 이에서 이렇게 좌우 극한값이 서로 다르다고 해도 이 지엑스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좌우 극한값을 영으로 맞춰줄 수가 있어서 예, x가 삼분의 일일 때, x가 삼분의 이일 때 연속이 되거든요. 그런데 그 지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차수가 가장 낮아야 되니까, 그리고 그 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했으니까 에이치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됩니다. 따라서 에이치 영은 구분의 이가 되고요. 에프 삼분의 이는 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삼십육 에이치 영 마이너스 삼 에프 삼분의 이는 삼십육 곱하기 구분의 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가 돼서 구하고 삼십육을 약분을 해주고 계산을 하면 팔 마이너스 육이 돼서 이가 됩니다. 따라서 십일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